오늘은 회원 가입을 유도할 수 있는 혜택, 그 중에서도 사은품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건데요. 일단 회원 가입을 유도하는 것은 자사몰을 운영하는 쇼핑몰 운영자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회원 가입을 유도해서 그 회원들에게 지속적으로 프로모션을 제공한 후에 내 제품을 홍보하고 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가장 기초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회원 가입이고, 이 회원 가입을 지속적으로 저희는 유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인 사은품을 설정해서 혜택을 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일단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쇼핑몰 설정에서 프로모션 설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사은품으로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을 등록해야 되고, 사은품 혜택을 등록해야 되고, 요 사은품을 제공한다는 배너를 등록해서 고객들에게 알려야겠죠. 그래서 네 단계로 나눠 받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쇼핑몰 admin에 들어오신 다음에요. 여기 쇼핑몰 설정 누르시고 프로모션 설정, 그리고 고객 혜택 설정 누르시면은 여기서 사은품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사은품 기능 사용 여부가 아마 처음에는 사용 안 함일 거예요. 그래서 사용함으로 해주시고요. 어, 사은품 제공하는 결제 수단, 모든 결제, 무통장 입금, 무통장 입금의 모든 결제가 있잖아요. 뭐 요거는 그냥 모든 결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뭐 적립금 전액 결제 시에 사은품을 제공할 거냐인데 일반적으로는 제공 안 하죠. 그리고 사은품 제공 계산 범위 전체인지 아니면 혜택 적용 상품만인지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 사은품 제공 계산 방식, 총 주문 금액으로 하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거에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 사은품 선택 단계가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주문서 아니면은 주문 상세 조회하면 이렇게 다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주문서부터 선택을 하게 되면은 주문서에서도 사은품을 선택하라는 창이 하나 뜨고, 그리고 주문 완료에서도 만약에 주문서에서 선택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주문 완료에서도 뜹니다. 그리고 주문 완료에서도 안 했으면은 주문 상세 조회 화면에서도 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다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근데 뭐 주문서 화면은 디자인 설정을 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있지만, 만약에 스마트 디자인 이지 스킨 쓰시는 분들은 바로 적용이 될 거라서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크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혜택이 저장이 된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사은품으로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을 등록해 볼게요. 상품, 여기 상품 등록에서 일반 등록하신 다음에 사은품으로 등록할 거기 때문에 진열 안함, 판매 안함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판매하는 제품을 사은품으로 제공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진열함과 판매함 동시에 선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거고, 어, 상품명은 뭐 사은품에 해당하는 상품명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적을게요. 그리고 공급가 그냥 아무렇게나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사은품이니까 판매가 적어주시고 뭐 다른 거는 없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상품을 하나 등록합니다. 그러면은 방금 등록한 사은품 하나 등록이 돼 있고, 이건 아까 전에 등록한 거고, 만약에 내가 사은품으로 두 개를 등록한다라고 하면은 하나 더 하시면 돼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게요. 그러면은 뭐 사은품, 향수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동일하게 공급가, 판매가 한 다음에 등록하면은 되고요. 그리고 상품을 등록했으니까 이제 혜택을 등록합니다. 여기서 프로모션, 그리고 고객 혜택 관리, 혜택 등록 누르시면은 이렇게 쭉 뜨죠. 여기서 증정으로 누르신 다음에 그럼 사은품 증정이 있어요. 그래서 혜택명, 사은품 증정 이벤트, 기간을 설정하셔야 되는데 기간 일단 이렇게 할게요. 하고 뭐 사용 범위, 참여 대상 설정하는데 어, 저희는 회원 가입 유도가 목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원으로 하시고 회원 등급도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상품 범위 뭐 전체 상품 할게요. 만약에 특정 상품이나 제외 상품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구매 여부, 어, 보통 첫 구매일 때만 사은품을 제공을 하는 경우가 많죠. 저희도 회원이면서 첫 구매인 경우에만 사은품을 제공하겠습니다. 그래서 배송 기준은 배송 완료 기준으로 첫 구매를 잡고요. 구매 가격 범위는 제한 없음으로 할게요. 영 원 이상 구매 무조건 사은품 제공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요 사은품 설정에 대해서 뭐 아이콘을 설정하고 싶다, 혜택을 적용받는 상품명에 아이콘이 노출되도록 설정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아이콘으로 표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장 버튼 누르고, 아, 사은품을 설정 안 했네요. 그래서 사은품, 상품 추가를 눌러서 아까 제가 등록한 사은품을 이렇게 해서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사은품이 추가되죠. 그 다음에 저장 누른 다음에 혜택 관리 보면은 여기 방금 등록한 게 등록이 됐죠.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등록한 거라서 일단 지울게요. 일단 사은품 혜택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디서 선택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신규로 회원 가입을 해서 테스트해야 되니까 본인의 쇼핑몰에서 신규로 회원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품을 하나 구매해 볼게요. 그러면은 뭐 제품 하나 선택한 다음에 구매하기 버튼 누르고 그러면 이렇게 사은품을 주문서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은 주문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사은품을 하나씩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선택을 안 했다라고 해볼게요. 여기서 사, 사은품을 선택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제를 했습니다. 그럼 어디 뜨냐면은 주문 완료 페이지에서 사은품 선택하라고 떠요. 그래서 사은품을 고객은 여기서도 선택을 할 수 있다. 만약에 앞에 주문서 단계에서 선택을 했으면은 요건 안 뜰 거예요. 그래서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 근데 만약 여기서 놓쳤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주문 조회 보시면은 상세 보기 누르면은 쭉 밑에 사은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주문서에서도 선택을 못했고 주문 완료에서도 선택을 못했으면은 본인의 주문 상세 조회 페이지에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고객에게 안내를 해드리면 되겠죠. 근데 요 설정도 보시면은 요 쇼핑몰 설정, 프로모션, 혜택 설정에 보시면은 여기 주문 상세 조회 화면에서 사은품 설정 기간 동안만 신청 가능, 설정 기간 종료 후에도 신청 가능이라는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선택을 주문 완료까지 다 못했는데 주문 상세 조회에서 계속 열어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은품 설정 기간 종료 후에도 신청 가능으로 해, 하셔야 되고, 어, 그게 아니라 나는 사은품 설정 기간 동안만 사은품을 선택할 수 있게 제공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설정 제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은품을 한번 등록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사은품을 등록했으니까 배너를 통해서 고객한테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들어왔는데 아무런 배너가 없으면은 고객들이 모르겠죠. 어떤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디자인 설정으로 배너를 하나 등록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편집 누르시고 여기서 스마트 팝업 누르시고 팝업을 하나 등록하시면 돼요. 저는 뭐 이렇게 등록을 해놨는데 어, 한번 같이 등록해 볼게요. 이미지 등록하시고 간편하게 배너 만들기. 여기 배너가 굉장히 많죠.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굉장히 많죠. 여기서 저는 그냥 아무거나 선택해서 여기서 뭐 회원 가입 후 첫 주문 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기가 좀 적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늘리고, 뭐 자간이 조금 행간이 좀 붙어 있다라고 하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행을 조정하셔서 이 브랜드, 본인의 브랜드 넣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적용하기 하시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등록한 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뜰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등록을 하시면은 배너로 고객한테 우리 쇼핑몰의 이벤트를 알릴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쇼핑몰에서 사은품을 설정해서 고객한테 사은품을 증정할 수 있는 혜택까지 설정이 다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들 잘 적용하셔가지고 회원 가입을 많이 유도해서 자사몰을 더욱더 활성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